잘했어, 우리 고양이.
빵 잘 만들고 있네.
사장님, 하나만 서비스로 주시면 안 돼요?
서비스. 장사하자는 거야, 말자는 거야? 에휴, 됐다.
아, 아니에요. 그냥 주세요. 제가 살게요.
하나만 서비스로 주시면 안 돼요?
우선 동전 넣고 굴린다. 오, 나왔다. 우리 애기 고양이구나.
이게 뭐예요? 오! <laughs> 이것도 좋은데요?
아, 또 올린다. 잠깐만, 잠깐만. 감자 다 익었다고. 아, 뜨거. 예, 예, 알았어. 아이, 주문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진짜 이게 다 감자야?
너 하지 마.